들어가자. 아, 지코인, 씨. 십일만 원 충전해서 한 번 못 사는 것도 진짜 에바임.
그러니까
그게 진짜 상술이야.
딱 맞춰서 해주던가.
어...
음.
제발. 오케이 한번 하고.
아, 깜짝. 하나구나.
아! 아니, 벌써 안 떴어. 여기 열 개 깠는데.
두 개 떴죠?
두 개. 아.
에,
아니, 이거 막 여덟 개 뽑는 애들은 뭐냐?
나 같은 애들?
아. 아, 나 맨날 네 개 아니면 다섯 개야.
이거 확률이 몇, 몇 퍼지? 육 퍼인가?
육 점 몇 퍼인가? 육 퍼인가? 이거.
응.
어딨어?
그럼 다섯 개?
그거 안 나와있네. 확률. 상점에 나와있을걸?
저기 I 눌러야 나올 것 같은데? 오른쪽 위에 I.
안 눌려?
아, 저 눌리는 게 아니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F 확률 보기 있네.
어.
어, 최고 육 점 오 퍼센트?
솔직히 구라임. 진짜 구라임.
진짜.
확률대 돌리면 이거 나올 수가 없어. 아, 또 여섯 개네. 아니, 진짜 천장으로 사라고. 저주받았네? 어, 또 뽑기.
음, 무한으로 뽑기.
하나만 더 제발.
어, 빛났다. 에이.
음. 아, 존나 저주받았어. 다섯 개 뽑고 한 개 더 뽑기도 못해. 그냥 다섯 개 뽑기로 가야 되네.
와, 이거 한 번에 <laughs> 하거나, 하나씩 하거나인데.
근데 한 번에 해야 잘 나오던데.
다섯 개 열기?
다섯 개? 근데 맞돌이 없으니까 한 개씩 열어야겠다.
그럼 다섯 개 하면은, 어?
하.
에.
아. 아, 이불로 말고 저거 주지. 미드나잇.
프리미엄?
아, 씨.
별 그려야지.
별 안 그려서 그런 거야?
어. 동서남북이랑 별 그려야 돼.
별 그린 다음에 빠르게 열기. 와, 별 그리니까 이백오십 토큰 나왔네. <laughs>
상타치 나왔네.
동. 잘못했노. 서부터 했네. 동. 서. 남북 크로스.
부정 탔죠? 어?
따!
에이. 흑루스 나왔네.
진짜.
이 점 오 퍼센트? 오히려 좋아.
와, 천장. 그, 그거 아니야. 이거 천장 쳤으니까 너 이거 하나 줄게 하고 그냥 준 건데, 이거. 개억울하네. 이거 나쁘지 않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그럼 이제 뭐야, 루소랑 쿤타치 하나씩 사면은 다 모으네.
살 수 있긴 한데, 아, 나 노란색 페인트 사고 싶은데. 어차피 나중에, 어, 후회할 거면 그냥 한번 사야겠다, 그냥.
루소 거 노란색?
들어가자, 내 돈. 봐봐. 정확하게 만 이천오백 원 된다. 레전드 게임.
<laughs>
<laughs> 레전드. 정확하게 만 이천오백 지코인.
정확하게 빵원.
진짜 이거 하고 안 한다. 진짜!
슛! 한 개.
시작도. 이미 봤잖아, 천장. 하나만 줘.
슛! 동서남북
여기도 해야 돼?
해야지.
동서남북 크로스. 와, 이거 다섯 번에?
에이. 별.
헛!
이번에 어, 별 다섯 개. 두 개 나왔고.
어, 멋있네.
참. <laughs>
헛! 아니, 난 무조건 다섯 개인가?
역별해.
아니면 여기 한번 뽑고 할까? 아니, 재미없어. 핫!
에이.
야, 지랄.
<laughs>
에 아, 다행이다.
오? 됐죠. 역별이 답이다. 역별 한 개 뽑고 다섯 개 까기.
역별한 게? 헛! 야! 야!
에이.
이백 토큰 나쁘지 않아.
하나씩.
하나씩 할까? 하나씩 맞다.
근데 맛있는 건 하나씩 하는 건데.
하나씩 맛있긴 해.
아, 근데 어차피 확률은 똑같아가지고 뭐.
로비 제시가 안 갈기고 다시 들어온 다음에, 어, 이게 여기 왜 있지? 하나 까볼까?
오? 에이.
아, 게이 색깔 나왔네. 아.
<laughs> 그래도 얼티밋이죠?
아, 미드나잇이나 주지. 씨, 나 이거 존나 싫은데 이거. 아니 노란색 주던가 차라리. 노랑이.
네.
와, 그래도 그거 안 나온다. 그 뭐냐?
미라마?
어, <laughs> 그딴 거 안 나와요.
석양이 진다. <laughs> 석양이 진다. 역별 한번 해.
따따따따따 따시.
에. 이백오십 개?
개맛있어. <coughs> 개맛있어. 따따따따따따. 아니 이거나 아씨. 이거 아무거나 둘 중에 하나만 주면 진짜 페인트 다 사 끝낼 수 있는데.
루소는 기본도 이쁜데, 그냥.
아, 좀 색깔이 없잖아.
루소 기본도 괜찮지 않나?
이거? 까만색?
어, 어.
아, 람보르기니는 노란색이.
노.
제발 제발 제발. 진짜 씨발 내가 여기다 얼마나 박았는데 개새끼들아.
오!
어, 나이스. 이거라도 나왔다.
노란색 도안. <laughs> 노란색 도안 떴네?
아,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와.
레전, 레전더리가 더 높은 거냐? 아, ultimate이 더 높은 거네.
근데 이거 그거잖아.
루소는 이게 끝이지, 레전더리가.
어, 이거 그거 못 사는
그리고 게다가, 어, 게다가 이거 세트네.
이거 뽑아야만 살 수 있는 거 금색 이거. 이거 두 개는 무조건 뽑아.
아, 쩌네.
이거까진가? 이렇게 무조건 뽑아야 살 수 있어 이거.
같이 만들어놨네.
아, 노란색 대신에 금색 써야겠네. 이 정도면 만족할 만하다. 씨. 안 해.
코인, 코인 몇 개 있어? 만 개?
<laughs>
그 루소 하나 사고,
쿤타치 사고
쿤타치 하나 사면은 팔, 이천오백 개 남고. 근데 쿤타치 페인트도 있지 않냐?
몇 개 있긴 하지.
어,
팔천, 구천오백. 천 개 더 있으면 이거까지 살 수 있네. 아, 씨. 천 개? 천 개? 와, 한 백만 이러면서 백만 원 지른 것 같은데 지금?
에바네.
지금 한 팔십만 원, 최소 팔십만에서 백, 많게 백만 지른 것 같은데. 아, 이건 살 수 있네. 금색들만 못 사네.
음, 좀 약간 반짝이 달려있는 색깔. 어, 요거.
이거 중국인이랑 한국인이 좋아하는 금색만 못 사게 돼.
천이 남는데. 천만 더 있으면 이거 살 수 있는데.
패스에서 몇 개 얻는데?
패스? 패스 이미 다 빨 것 같아. 다 빨았어.
패스 위클리 미션 또 있잖아.
나 이거 다 깼어.
그니까,
업적 다 깼고. 이거?
아, 어. 네, 저기선 뭐 안 나오겠네.
이거 깨봤자 이거 하나잖아.
응. 그래서 경험치만 주고.
와, 십일만 원.
오십 레벨, 어.
십일만 원 더 박으면 노란색 살 수 있다. 개빡침.
<laughs> 존나 빛나는 금색이네.
음. 아, 그냥 노란색 뽑고 천, 천을 근데 넌 어디다 쓰지? 오만 원만 더 할까?
쿤타치랑.
육천이백오십. 육천이백오십.
근데 오만 원 하기엔 저, 잠깐, 몇, 몇 개 들어있지?
사백 개에다가 한 개.
확정한 게? 아, 저 딱 한 개 차이네, 그냥.
어, 이거. 그래서 이거는 살만해.
어, 어. 저건 살만하고. 육천이백오십 개는 살만하네.
씨. 한번 끊고 가야겠다.
들어가자.
개 같은 게임. 되겠죠, 그래도 이걸로. 오십오 개 안 사도 되겠죠? 적당히 하세요, PUBG님들. 적당히 하세요.
여기서 쿤타치가 나온다면?
적당히 하세요. 쿤타치 나온다면 오히려 좋아. 와. 어떡해!
대박네.
야, 하지마. 와.
아, 불빛도 안 나네.
와. 이게 맞냐?
개씨배 받아요.
정내미가 떨어지네. 씨발, 안해. 와. 와.
오십 개. 야, 팔천 빼면 이천구백팔십.
이천구백팔십? 삼천 개라 치고 천오백 개 빼면 또 오백 개 모자르죠? 그거 내가 패스 이거 레벨 백이십 찍어서 모은다. 씨발. 안해, 씨발. 이제 살 거야. 백만 원 썼어, 씨발.
일단 쿤타치 루소 사.
아니 비제이도 아니고 백만 원 쳐 꼬라박았는데 이지랄이네. 바로 한다 그냥.
캬.
어 깜짝이야. 와 이거 살 뻔했어. 와 될 뻔했어.
앞에 거 사라져가지고.
와 이것도 노린 거 같은데 이 새끼. <coughs> 아 씨발. <coughs> 존나 당황했네. 아. 아 진짜 리얼 구란 치고 살 뻔했다.
<laughs> 샀어야 재밌는 건데.
지랄하지 마 진짜. 노란색까지 사고. 아 이거 좀 조심해볼까?
어, 그건, 이거는, 페인트는 좀 냅두고.
그래. 두고 이거나 만들고. 이거는 어차피
일단 저거 크레딧, 저거 뭐야. 도안 먼저 까?
도안? 가르, 가르라고?
아니, 아, 이거 도안으로 얻는 게 아닌가? 저걸로 사면?
이 크레딧 써서 만드는 거지.
아, 아예 만들어, 아예 얻은 거구나.
어. <laughs> 내 돈! 나 울트라 바이올렛 이거 개, 게이 같은 색깔
아, 똥파리.
왜 줘가지고 이거 차라리 파란색이 낫다. 어디 갔지? 이거 여기다가 바, 바퀴벌레도 있어.
네, 저, 저 만들어.
이거?
어, 그거 만들고 저거, 미, 미션
아 로비 만든다. 장착하기? 장착을 또 해야 돼?
애스턴 마틴 이 번에다
어, 아, 근데 이거 하면 이거 그 게임에서 그거 해야 되잖아.
골라야 돼. 뭐, 뭐 탈지.
그래, 그래도 해놓는 게 낫겠지?
응. 쿠탄, 쿤타치, 아, 저 아니구나.
얘는 그냥 빼놔보고.
응.
그러면은 야, 내가 이걸
캬.
십, 십호구 인증 지렸고요. 터치 파란 거. 그거 어디 갔지? 이거
이거, 이것도 색깔 꽤 괜찮은데?
이거 나쁘지 않아. 그나마
응. 약간 시커먼 색도 나오고, 빨간색도 나오고.
이까지 만들어. 됐다.
저거 연두색은 뭐야?
이거?
졸라 눈에 띄네.
됐고 금색도 있는데 뭐. 이거랑 쿤타치 사마귀 색깔 하나 있는데 보이지도 않네.
여기 있다.
어, 저거다.
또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네, 이건 좀 나중에 고민해서 만들고 돈 아껴야겠다. 엄, 엄, 십오 갱.
어, 휠, 휠 간지나네.
이거 써줘야겠죠? 비싼 건데.
리얼.
내장이 없네?
내장은 또 사야 되나 보네.
아, 이게, 아니면 이게 내장인가? 됐다. 뭐야? 이게 준 건가?
어, 이거, 이게 중간.
씨발. 됐다, 이제. 몇 시야? 한 시인가? 아직 한 시 안 됐네.
다시 오고.
한판 하시?
껐는데?
새끼, 나 혼자 해야겠다.
<laughs>